샬롬, 3월 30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레위기 1장은 성막 건축이 끝난 뒤에 주어진 말씀이죠. 성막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해야 하죠. 그 수단이 바로 제사입니다. 1장에서는 번제에 관한 규정이 나오죠. 번제는 모든 것을 다 태워서 하늘로 올려드린다는 뜻이죠. 번제로 드리는 제물은 숫소, 양, 염소, 비둘기 등이죠. 번제는 가장 보편적인 제사로 속죄의 목적뿐만 아니라 헌신의 의미도 있습니다. 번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모형합니다. 그리스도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우리의 속죄를 이루셨죠. 그리스도야말로 번제의 가장 완벽한 희생제물이시죠. 번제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었듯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어 올라갑니다. 요한복음 20장은 완전한 희생제물이셨던 그리스도가 어떻게 우리의 구주가 되셨는지를 보여주죠. 안식 후 첫날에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십니다. 자신이 믿는 자들의 희생제물이 되셨다는 사실을 알리시죠. 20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보고 기뻐하더라. 도마 같은 제자는 끝까지 의심을 놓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믿음을 돕기 위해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만지도록 하셨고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시죠. 죽으시고 살아나신 곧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은 그 믿음대로 사는 방식을 가르치죠. 먼저 모든 성도들과 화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2절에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말씀하시죠. 교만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보다 자신이 더 낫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죠. 또한 항상 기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죄 용서를 받은 사람은 그것을 묵상할 때마다 즐겁습니다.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기쁘죠. 셋째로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권리를 회복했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나아가야 하죠. 넷째, 항상 덕을 세우는 일을 해야 합니다. 모든 것들을 잘 분별하고 고민하며 지혜롭게 대처하여 올바른 일을 해야 하죠. 다섯째, 자족하며 섬겨야 합니다. 탐욕스럽게 살거나 인색하게 살아서는 안 되죠. 하나님께서 쓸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십니다.
잠언 17장은 마음의 중요성을 말하죠. 3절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지혜는 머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기 때문이죠. 빌립보서 4장이 말하는 것처럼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가 마음에 들어와야 하죠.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시죠. 마음에 담긴 지혜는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는 것이 옳고 어떤 말을 듣는 것이 합당하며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선한지를 가르쳐 줍니다. 20절에 말씀하시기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집니다.